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자, 대영포장 한번 볼게요. 대영포장. 네, 대영포장 보도록 할게요. 자, 황 대표가 지금 대영포장을 보려고 할 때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대형 포장에 관심 있는 분들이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가지고 있었는데 어디까지 지지와 저항이 형성돼 있는지, 그러니까 뒤쪽을 보게 되면 지지는 어디고 위쪽으로 가면 저항은 어딘지 뭐 그런 거 보려고 하는 거니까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여러분들 절대적 기준을 삼아서 뭐 사라 마라 이 말이 아니니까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대영포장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대영포장. 대영포장을 보게 되면 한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 뭐 말할 것도 없이 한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여기가 들어옵니다. 어디가 들어오냐면 그냥 딱 들어오죠. 1,500원. 여기 보이죠? 이렇게. 뭐 이거는 뭐 제가 뭐 따로 얘기할 게 없잖아요. 저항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저항을 받고요. 그 다음에 뚫어놓고 지지를 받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1,500원을 지지와 저항을 한 2년 내지 3년간을 걸치면서 형성됐던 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월봉을 조금 펼치니까 여기가 1,500원이 좀 덜 미치는 곳하고 1,500원 약간 넘어가는 곳, 이곳에서 지지와 저항이 형성됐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예. 어쨌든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은 1,500원 기준. <coughs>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와서. 그러면 일단은 우상향으로 가는 그 파동 속에서 대형 포장은 1,500원이라고 하는 지지와 저항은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이제 여기 보면 다 여기죠. 같은 자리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대형 포장은 이제부터는 1,500원을 깨져서 놀면 안 되겠죠. 흐름상도 그렇고 지장저항도 그렇고. 그죠? 그러면 다시 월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월봉으로 보게 되면 우상향으로 가는 작년 코로나 때 저점을 찍었던 자리하고 연결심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주봉을 가게 되면 그 그림이 이게 되고요. 그리고 주봉을 조금 구체성 되면 주봉 이때 1,500원을 뚫어놓고 눌림 주고 치고 나갔다 다시 이런 견해를 보게 되면 저점이 이렇게 높아갑니다. 우상향으로. 하나도 흐트러짐이 없죠. 이렇게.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튼 그림이 이거죠. 월봉하고, 아니, 주봉하고 같은 거죠. 이거랑. 네. 그럼 1차적으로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만약에 밀리면 1,500원은 깨지 말아야 될 지지와 저항점이 같고, 저 밑에서 올라오는 추세 그림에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이렇게 겹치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제 얘기는 만약에 얘가 이렇게 돌아오면 일단은 뭔가 저항이었던 자리가 지지로 바뀐 이상이니까 이 자리를 깨게 되면 다시 저항으로 바뀔 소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형 포장은 지금 관심 있는 분이라면 1,500원 밑에 놀지 말고 그냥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위에서 놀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 전체적인 흐름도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이렇게. 그러니까 안 깨면서 이렇게. 근데 이쪽으로 틀어지게 되면 뭔가 지지점은 있어야지. 이렇게 했는데 저항점이 생겨버리죠. 예. 그러니까 들어가려고 생각했던 분 입장에서는 이 종목을 강하게 본다 그러면 그냥 치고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전고점을 한번 노려볼 만한 거고, 다시 한번 그림을 그리면 월봉은 이렇게 타고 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타고 가고 있고, 주봉은 이렇게 타다가 강하게 한번 틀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예, 틀은 거고, 일봉도 이렇게 가다가 틀어서 올린 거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선 1,500원의 기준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걸 다시 여기 오른쪽 아래 차트를 보게 되면 그냥 이렇게 뚜렷하게 잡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위쪽에 놀아야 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러면 지지는 1,500원대가 잡혔고, 위쪽은 어떻게 볼까요? 위쪽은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죠. 지금 이 가격대가 이렇게 굉장히 많죠. 지금 현재 가격대죠. 1,900원대. 주봉을 봐도 지금 이 가격대가 상당히 많아요. 자, 월봉을 보니까 조금 많아지려고 하죠. 이렇게. 흐름을 타는 관점에서 보면 우상향으로 가는 길목에 있고요. 그죠? 자, 다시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다시 이 차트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가져오고요. 연봉을 한번 보자고요. 연봉. 연봉의 흐름을 보게 되면 제가 이렇게 좀 당겨 볼게요. 이렇게. 여기 이제 왜곡 현상이 있으니까 이건 빼고요. 그죠? 이렇게. 이 차트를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빼볼게요. 이것도 왜곡 현상 이것도 빼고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럼 연봉에서 보게 되면 제가 다시 이렇게 되죠. 그림을 보게 되면 어때요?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렇게 연봉은 훼손되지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이 저점이 언제였냐고 보니까 2008년도였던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치고 나가면서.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지지하장을 이렇게 뚜렷하게 하나 만들었죠. 한번. 네, 그 자리를 보니까 750원이었고요.
자, 최근 들어서는 이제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형성되고 보이죠. 이렇게 1,500원대 이렇게 되죠. 그 뭔가가 얘가요, 이렇게 가져져 있다가 올려놓고 놀다가 지금 이렇게 한 레벨을 더 나가려고 하는 모습이잖아요. 그죠? 네. 우상향으로 튼 모습이 인상적이고 우쪽으로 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일단 여기가 뚜렷하게 보이는 건 맞는 거죠. 그럼 위쪽에 얼마나 열려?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럼 이런 걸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저는 그런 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보시면 이렇게 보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지금 이게 연봉이잖아요. 연봉. 이렇게 2021년 들어와서 지금 최고점을 찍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2012년부터 올라왔던 이 자리에 추세선에 걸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럼 다음 자리를 논하면 봐보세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다음 이렇게. 이렇게 틀어버리면. 그래도 약간 그 자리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번 틀어볼게요. 그래도 그 자리죠? 그럼 이렇게 한번 틀어볼게요. 그럼 동선이 여기까지 나오죠. 이렇게. 적어도 차트가 만들어 놓은 자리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 이런 자리가 이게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자리가. 그럼 약간 꽤 맞추는 건 기분이 들잖아요, 여러분. 그래도 흐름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하고 가는 거랑 그냥 가는 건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간다면 여기 2,700원 부근까지도 열린다는 거죠. 제 얘기는 이렇게. 이렇게. 막연하게 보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 무시할 부분은 아닐 거예요. 네, 워낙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 건 다양하기도 하지만 신빙성도 있어요, 여러분. 신빙성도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다시 월봉으로다가 한번 조금만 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월봉으로다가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보면 흐름을 한번 보게 되면 월봉으로 조금만 더 그림을 보게 되면 목표가 선정이 되게 많이들 어려워하죠. 여기 보시면요. 생겨볼까요? 목표가 선정은 사실 모르잖아요. 가봐야 알잖아요. 그러니까 추정을 해보는 거야. 흐름상. 그것도 역으로. 그럼 이렇게만 봤었어도 여기가 왜 걸리는지 이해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올라간다면 이런 그림을 그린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속도로 다 이렇게 파동을 친다면 이렇게 2,700원까지도 열린다는 얘기죠. 이 속도로 오게 되면 뭐 약간 전고점 될 것이고. 그리고 여기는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난 부분이 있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저항 있고 있다가 반대로 올렸었죠. 지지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지 있고, 지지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얘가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있는데 이 길을 이탈하게 되면 이쯤 들어오면 어떻게 돼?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는 저항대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이 저항이 다 형성되는 거고 이 우쪽으로 올라갔다 이것도 다 깨져버리게 되는 거니까 소위 말해서 이게 이제 저항으로 바뀌는 거고 이게 저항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강한 놈이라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네.
다소 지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 조금 난해할 수도 있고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신규 진입을 하려고 하는 분이라든지 가격적인 측면을 좀 고려하실 때 좀 애를 갖고 있다 그러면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것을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지지가 하나 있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다시 이렇게 지지점이 하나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지지점이 두 개 있다는 뜻이죠. 여기가 이렇게 저점에서 높아지는 이 지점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지하저항으로 연결되는 지지대가 이렇게 하나 있고, 그래서 여기가 지지대가 두 개 있는 거죠. 예. 이렇게. 근데 만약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위험한 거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놀면서 이렇게 2,700원까지 열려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상승 파동의 범위가 되는 거고, 이 위에 가는 건 잘 모르겠고, 더 갈지는, 그죠? 어쨌든 얘는 이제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이쪽으로 놀게 되면, 이쪽으로, 그죠? 이쪽으로 놀게 되면 이게 이제 이쪽 올라갔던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면서 꺾인다는 얘기죠. 참고해서 보세요. 절대적인 이야기는 아니고요. 기술적 분석만 갖고 얘기 드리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